자, 그 다음 앞전에 설명했던 내용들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CPU의 기본적인 사항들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회로에 대한 그런 개념을 좀 이해하려면 아까 앞전에 설명했던 그런 부분으로 좀 이해를 좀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요 전원 부분은 항상 조심해야죠. 디지털은 전원을 잘못 연결하잖아요. 그러면 100% CPU나 아니면 주변에 있는 회로들이 타게 됩니다. 그래서 전원은 꼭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은 바뀌지 않도록 항상 유념을 해 주셔야 합니다. 데이터 라인의 전원이나, 아니, 데이터 라인이 꼬였거나 데이터 선이 이제 잘못 연결이 돼 있다 치면 일반적으로 데이터 값들이 이제 변화가 생기는 것 뿐이지 동작이나 이런 회로가 망가지거나 이런 일들을 만들지는 거의 안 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이제 전원 부분에서 이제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니까 꼭 해당하는 CPU에 관련된 걸 쓸 때는 그 부분만 좀 유념 있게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앞전에 이제 요 oscillator, 그 다음에 리셋 회로인데, 리셋 회로도 지금 현재 위에 뭐예요? 바가 있죠. 요 바가. 이 바가 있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평상시에는 여기다가 5V를 줘야 한다는 거고요. 리셋 동작을 하게 되면 여기다가 이제 로우 신호 접지 0V를 가해주면 이 칩이 처음부터 프로그램을 수행을 해가게 되는, 처음부터 프로그램이 동작을 하게 되는 이런 역할을 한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컴퓨터에 리셋 단자를 가지고 있고요. 그 리셋 단자의 역할이 바로 시스템을 재부팅을 해서 처음부터 스타트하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가지고 하는 거다. 이렇게 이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판서를 지우고요.
우리가 이런 MyCOM을 잘 쓰던 안 쓰던 그 개념은 좀 이해를 해 놓는 게 좋으니까 그렇게 좀 잘 정리를 해 놨으면 좋겠고요. 가끔 요 두 가지 심볼 형태가 이제 다른 쪽에서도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AV 이제 나옵니다. 앞에 A는 아날로그의 이제 약자를 따서 이제 A, 그 다음에 voltage, 그래서 아날로그 전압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날로그 쪽에 이제 얘가 칩 자체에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변환을 해주는 그 기능이 이제 내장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 블럭에 전원을 넣어주는 거를 이제 AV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AVSS, AVDD 이렇게 이제 존재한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아날로그 전원 공급기라고 써놨죠. 그 다음에 DVDD, DVSS 요거는 뭐다? 이 CPU 내부에 있는 로직 회로의 전원 공급이다. 그리고 얘들은 블락별로 다 제공하기 때문에 전면층에 다 가지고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 어느 하나만 연결하면 안 돼요. 전체 다 연결을 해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그 블럭 중에 일부만 동작을 해요. 그래서 블럭 중에 이제 여러 개 블럭이 있으면 그 블럭 중에 일부만 동작을 하고 나머지 그 전원이 연결되어 있지 않은 블럭은 동작이 안 되는 이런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전원은 무조건 전체를 다 연결을 해라. 특별한 케이스가 아닌 이상은. 네. 그리고 나머지들은 뭐 그냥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IO VDD, VSS 이것도 있네요. 그래서 IO 포트의 전원 공급도 또 하는 그런 포트들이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XVDD, XVSS. 오, X라는 게 있네요. X. X는 우리가 크리스탈의 이제 약자를 쓴 것 같아요. 엑스텔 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크리스탈을 이렇게 엑스텔.
이렇게. 그래서 그 안에 clock을 넣어서 구동하는 쪽에 이제 전원을 외부에서 넣느냐 안 넣느냐 결정하게 되고요. 주로 얘들은 내부에 이제 PLL이라고 하는 요 블럭이 있다라고 얘기했었는데, 요 PLL에 전원을 넣어줘서 내가 원하는 clock을 세팅을 하고 그 clock에 장단을 맞춰서 구동을 하도록 이제 이렇게 설계를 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clock 넣어주는 거고요. 리셋. 그래서 요 리셋까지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RTC, RT clock까지는 주로 이제 real-time clock 입력이라고 이제 하고요. 안에 real-time RTC라고 하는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RTC는 real-time clock이라고 해서 실시간 clock을 만들어서 이제 시계를 만든다든가 CPU의 clock 외에 별도로 clock을 가지고 구동을 하는 그런 개념이 이제 RTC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우리가 예를 들면은 이제 요 CPU를 가지고 시계를 만들었다 쳐보세요. 그러면은 이제 CPU가 전원이 나갔거나 잃어버리면은 그러니까 시계가 죽어버리게 되죠. 근데 이제 RTC 같은 경우는 별도로 CPU와 관계없이 별도로 clock을 넣어서 여기다가 이제 시계 기능을 넣어버리게 되면 CPU가 있으면 CPU와 관계없이 여기 clock은 별도로 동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시계는 그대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주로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백업 배터리 같은 걸 넣어서 붙여놓고 CPU는 꺼져 있어도 시계는 계속 꾸준히 흘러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개념들을 사용을 하게 되죠. 그래서 물론 뭐 시계만의 문제는 아니고요. 시스템 자체가 다 셧다운 됐는데 다른 동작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이제 real-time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JTAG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요 JTAG은 얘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모든 프로세서들이 다 JTAG을 가지고 있고, JTAG이 이제 CPU 내부에 프로그램을 넣을 때 쓰는 그런 전용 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각 CPU마다 JTAG의 형태나 그다음에 JTAG 핀들을 가지고 있고요. 요 JTAG 핀에 통해서 프로그램을 넣을 수가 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알아둬야 할 게, 이 JTAG 포트는 이 JTAG 장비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PC하고 연결을 해서 PC에서 작업을 해가지고 JTAG이라는 장비를 통해서 이 CPU에다가 프로그램을 이제 집어넣게 되죠. Writing을 합니다. Writing. 그래서 저 JTAG이 어쨌거나 PC 기반으로 했을 때는 PC에서 프로그램을 내야 하기 때문에 중간에 JTAG 에뮬레이터라고 하는 장비가 꼭 있어야죠. 근데 이 JTAG 에뮬레이터 장비가 하는 역할은 두 가지예요. 크게 프로그램만 writing 하는 거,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writing을 한 다음에 이제 시뮬레이션까지 하는 거. 그래서 시뮬레이션까지 하게 되면 PC 쪽의 프로그램이 그 시뮬레이션해서 전반적인 그 프로그램이 동작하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그 프로그램이 필요한 거죠. 주로 뭐 AVR이나 AVR이나 그 ARM이나 이런 것들이 주로 이런 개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요즘 시스템들이 다 이걸 추가를 해서 편하게 개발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 같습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내가 얘기했던 이제 포트들, PA에서부터 P, E, PF, PG번까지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G번은 아날로그 입력하고 출력 전용 포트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여기 보면 출력 전용 포트. 요 CPU의 다리는 두 가지예요. 우리가 IO라는 표현을 썼는데 내보내고 신호를 받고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어떤 핀들은 내보내기만 하는 핀이 있고요. 어떤 핀은 입력만 하는 핀이 있고 그래요. 그래서 핀은 꼭 확인해야 합니다. 입출력 IO인 경우는 입력과 출력이 다 되지만 어떤 핀들은 입력은 안 되고 출력만 되게, 어떤 핀들은 출력만 되고 입력은 안 되게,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반드시 내부 구조하고 그 핀의 특성을 우리가 알아야 제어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요 시스템의 내부 구조인데요. 우리가 이제 그 하드웨어나 뭔가 이제 그 회로를 구성을 할 때 보면 이 안에 이제 블럭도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시스템 블럭도인데 그냥 처음에 볼 때는 복잡해 보이죠. 그렇지만 하나하나 뜯어보면 그렇게 복잡한 건 아니에요. 그리고 안에 회로로 표현되어 있던 거를 블럭으로 쪼개서 우리가 보기 쉽게 이렇게 이제 해놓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화살표의 방향들은 주로 신호의 방향입니다. 그래서 양방향성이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단방향성으로 되어 있는 게 있고, 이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제일 이제 핵심인 CPU 핵심인 요 이제 ALU가 있는 거죠. ALU는 이제 산술 연산 장치고요. 모든 컴퓨터는 다 산술 연산 장치를 가지고 있죠. 그걸 이제 우리가 ALU라고 하고요. 그 산술 연산 장치는 구조가 CPU마다 다 달라요. 저 부분이 같다라고 한다면 같은 CPU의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게 되는 거고요. 저 부분이 달라지면은 이제 완전히 시스템이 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어셈블러부터 시작해서 프로그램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바뀌게 되죠. 그래서 아마 이제 여러분들이 아두이노에 쓰인 AVR은 종류가 워낙 많아요. 얘는 중간 안에 코어는, 이게 우리의 코어라고 하는데, 코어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메모리라든가 이런 IO나 이제 그 다음에 기타 등등 이런 내부에 꼭 필요했던 그런 부분들이 추가되어 있고 빠져 있고의 차이인 거죠. 제일 기본 핵심적인 거는 ALU, 그 다음에 여기서 보는 타이머 카운터. 얘는 타이머 카운터가 이제 종류가 여러 개가 들어가 있죠. 하나 1번, 2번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0번, 총 3개가 있네요. 타이머 0번, 타이머 1번, 타이머 2번 이렇게. 그 다음에 인터럽트.
그 다음에 외부의 메모리 인터페이스. 자, 이 CPU는 외부에다가 메모리를 붙일 수 있습니다. CPU가 있으면 외부에다가 롬이든 램이든 이렇게 붙여요. 연결을 해. 이렇게. 그래서 외부 메모리를 쓸 수가 있게 되어져 있죠. 그거를 쓸 수 있는 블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analog comparator 비교기 AD. 그 다음에 ISP 프로그램 넣을 때 쓰는 거라겠죠. 그 다음에 플래시 메모리 롬램. 요게 이제 내부에 있는 메모리예요. 결국은 그 전체적인 구성으로 보면 CPU 속에 롬이 있고 램이 있고, 외부에 롬이 있고 램이 있고, 이렇게 여기 롬, 램, 롬, 램 이렇게. 저거는 시스템마다 저렇게 다 지원하는 게 있고 없고 이걸 확인해야 돼요. 근데 얘는 내부에 롬하고 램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롬 같은 경우는 64KB가 있고요. 램은 16KB까지 내부에 존재하네요. 사실은 외부에다 연결 안 해도 내부 것만 가지고도 쓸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특정한 뭔가를 지정하거나 저장해서 쓰려면 이제 외부에다가 우리가 메모리를 확장을 해서 이제 사용할 수가 있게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게 얘예요. 아, 이거는 여러분들 꼭 이해를 해놔야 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뭐 아까 제가 얘기할 때 RTC, Real Time Clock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다고 했었고요. 그 다음에 clock, oscillator, OSC 드라이버가 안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PU가 구동을 할 때 그 clock이라는 게 필요한데 그 clock을 만드는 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ock 속에 보면 안에 멀티플렉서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divider가 있고, 그 다음에 PLL이라는 게 있어요. 자, 얘는 이 divider는 분주기예요. 한국말 분주기. 분주기. 분주기는 clock을 나눈다 이 소리예요. Clock을 이제 나눠 가지고 분해하는 거죠. 그래서 16메가가 들어가면 16메가가 들어가면 뭐 한 4메가가 이렇게 나오게 나눠서, 그래서 4분지 하면은 4메가가 되죠. 16메가를 4로 나누면 이제 4메가가 되죠. 떨어뜨렸죠. 그 다음에 PLL 같은 경우는 CPU 내부에 들어가 있는 clock 증폭기라고 보시면 돼요. 쉽게 얘기하면 clock이 내가 1메가를 넣었는데요. 1메가를 넣었어요. 그럼 얘를 100메가를 만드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뻥튀기 시키는 거죠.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이제 PLL이 하게 됩니다. 그쪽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CPU가 굳이 빠르게 동작할 필요가 없어요. 100MHz를 처음부터 넣어줄 필요는 없는 거죠. 얘가 동작할 때 그 처리할 때만 100메가 이상 주면 되지, 평상시에 가만히 있는 애를 저렇게 큰 clock을 주게 되면 CPU가 속도가 빨라서 열이 이제 발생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최대한 낮춰서 이제 처리하도록 이렇게 구성을 해주게 되죠. 그래서 divider, 네, multiplexer, PLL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MUX는 말 그대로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어떤 divider를 쓸 거냐, 4분주를 쓸 거냐, 2분주를 쓸, 8분주를 쓸 거냐, 16분주를 쓸 거냐, 어떤 분주를 쓸 거냐를 선택하는 역할을 이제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로 이제 divider와 multiplexer가 같이 이제 붙어 있고, multiplexer는 divider를 내가 어떤 걸 쓸 거냐를 선택하는 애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watchdog 타이머가 있는데요. Watchdog 타이머는 주로 이제 말 그대로 타이머를 가지고 전체 시스템을 우리가 감시하는, 모니터링하는 그런 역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전원이 좀 문제가 있거나 전원이 약해지거나 이런 걸 사전에 검사를 해서 CPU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하려고 하는 그런 기능 중에 하나예요. Watchdog니까 결국은 감시를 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나머지는 뭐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리셋 파트에 이런 회로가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리셋도 얘가 외부의 회로를 가지고 리셋도 하지만 내부에 또 리셋 회로를 가지고 어떻게 이제 어떤 리셋을 걸 건지, 어떤 상황에 따라서 리셋을 할 건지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리셋 하나만 가지고도 CPU에 설정해야 할 것들이 또 존재합니다. 그래서 리셋 회로는 사실은 AVR 쪽에 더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트메가 128 같은 경우나 아트메가 128? 여기 리셋 회로 보면 엄청나게 다양하게 리셋을 할 수 있는 부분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외부에다가 우리가 회로를 붙여서 많이 하죠. 여기 요 단자 있죠? 이게 이제 외부로 이렇게 IC 다리가 나온 거예요. 그 핀을 통해서 이 시스템 전체를 리셋을 해주는 이런 역할을 이제 하게 되죠. 저 회로는 차후에 다시 보도록 그렇게 할게요. 리셋 회로는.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요 메모리인데요. 메모리는 앞전에 제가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 메모리의 구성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요 메모리의 구성을 이해를 해야 시스템 설계뿐만 아니고 시스템 프로그램도 이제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우리가 어떻게 그리고 어디다가 저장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제 제어를 할 건지 이런 것들을 다 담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메모리에는 크게 이제 프로그램 메모리, 그 다음에 데이터 메모리, 이제 이렇게 두 가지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 메모리는 우리가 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프로그램 메모리는 롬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로. 그래서 데이터 메모리의 구성은 지금 총 데이터 메모리의 전체 데이터는 8비트가 되죠. 8비트. 이렇게. 그죠? 근데 프로그램 메모리의 데이터 비트는 16비트예요. 16비트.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데이터는 주로 그 메모리에다 저장할 때 8비트씩 낑겨 넣는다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뭔가 설정을 할 때도 8비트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롬은 이제 16비트로 이루어져 있어요. 아까 롬은. 근데 롬에 들어가는 거는 앞전에 프로그램이 들어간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프로그램을 짜서 넣을 때는 얘는 16비트 구조예요. 프로그램 명령어의 길이가. 그게 차이인 거죠. 그래도 데이터는 8비트다. 이제 ARM 같은 경우는 16비트의 메모리 공간과 그 다음에 프로그램 메모리 비트가 이제, 그러니까 데이터 메모리 비트가 16비트 혹은 32비트 뭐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메모리가 이제 30비트, 32비트, 그 다음에 램도 32비트 이런 식으로 이제 설정해서 쓸 수가 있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시스템 구성이 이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차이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좀 쉬었다가 메모리에 대한 설명을, 구조를 좀 몇 가지를 예를 들면서 설명을 하도록 그렇게 할게요.